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경기도 평택시 합정동에 사는 석경분입니다. 나이는 64세예요.
아, 만 64세 되신 거예요?
예, 예. 예.
몇 년생이세요?
59년이요.
성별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저희 채널 출연하신 분 중에 처음으로 여성 출연인을 모셨어요.
예, 아유, 감사드립니다.
아니요, 제가 너무 감사드리고 젊은 분도 아니고 연세도 있으신데 여자분을 모시게 돼서 정말 뜻밖이고, 예, 혹시 무슨 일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이렇게 불러주셔가지고. 예. 아유, 별 말씀을 감사드립니다. 예, 제가 장사를 하고 있거든요.
아, 네, 그러세요.
예, 예.
살림도 하시고, 아, 장사도 하시고, 아, 혹시 뭐 젊을 때는 학창 시절에 뭐 운동 선수나 뭐 그런 걸 하신 적이 있으세요?
아, 그럼요. 예. 예. 예, 전혀 아닙니다. 걷기만 하다가 아는 지인이 걷기만 해서는 운동이 아니 된다. 이런 근력을 키워야 된다. 이래가지고 매달리기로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걸은 지는 한 10여 년.
그러면 걸으신 지가 한 10년이면 50대 중반.
10여 년 전부터. 아, 그렇죠.
그전에는 아예 운동 안 하셨어요?
그전에는 여기 뭐 산에 와서 한 바퀴, 두 바퀴 이렇게 걷다가 10여 년 동안은 360일 걷기 시작을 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전에는 뭐 뒷산 산책 정도 수준으로 하시다가 50대 중반인 약 10년 전부터 좀 열심히 하셨네요.
걸으면서 이런 운동을 하게 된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철봉에 매달리기를 시작하셨다는 게 뭐 어떤 특별한 계기는 없고 그냥 하신 거예요?
너무 재밌습니다. 처음에 남자분이 올라가길래 나도 할 수 있다.
그 데드 행 매달리기라고 그냥 축 늘어지게 잡고 매달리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거를 못해요, 사람들이.
예, 예.
왜냐면은 저도 50견 겪어서 지금은 좀 괜찮아졌는데 진짜 어깨 아프고 그러면은 그거 매달리지도 못해요.
예, 예. 예.
태반이 그렇거든요.
예, 예.
근데 그거를 매달리기로 시작을 하셔서 나중에는 chin-up이건 풀업이건 땡기셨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아니, 이렇게 보기에 무슨 뭐 근육이 막 되게 막 있으신 것도 아니고 그냥 되게 마르시고 그냥 개날프세요.
예. 예. 예, 그냥 여기 만지면 있어요.
<laughs> 아, 그렇습니까? 제가 만져봐도 될까요?
여기, 여기 있어요.
아, 그래도 와, 정말 대단하신 건데.
<laughs>
예, 10년 정도 되셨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매달리기부터 시작을 해서 chin-up을 해봐서 chin-up이 되니까 이거 풀업도 되지 않을까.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풀업을 하게 된 게 이제 5년입니다.
그러면 꽤 긴 시간 동안 열심히 하신 거네요.
예, 예, 예.
예, 거의 매일.
이틀에 한 번.
아, 이틀에 한 번.
오늘은 하체, 내일은 상체 이런 식.
네, 그러니까 하체는 어떻게 하세요?
이건 이제 스쿼트하고 런지.
아, 그거는 여기서 맨몸으로.
예, 예. 예, 상체 운동.
턱걸이 올라가면 몇 개나 땡기세요?
이제 처음에는 한 10씩에서 15개 정도. 1세트.
한 번에?
예. 그리고 이제 1분 쉬고 9개 정도로 떨어지더라고.
<laughs> 예.
9개, 10개로.
아, 좀 덜.
그럼 7, 또 한 바퀴 돌고 오면 7개.
예.
한 바퀴 돌면 해서 5세트, 6세트 뭐 이 정도.
네. 그럼 토탈 몇 개 정도 하시는 거예요?
요렇게 하면 한 50개는 넘지 않을까요?
팔굽혀펴기는요?
팔굽혀펴기 정도는 20세트씩 한, 그것도 한 3세트씩 하는 거예요.
20개씩 3세트, 60개.
예, 3세트, 4세트.
어쩔 수 없이 성별이 다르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너무나 제가 중요한 게, 보통 이제 뭐 체대를 나왔다거나 아니면 과거에 무슨 뭐 운동선수 출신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제가 아직은 섭외를 못해서 촬영을 한 적이 없는데 막 30개, 40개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 예. 예.
대회 나온 거 보니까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예. 예.
근데 그냥 평범한 가정주부이자 자영업 하시는 분이 거기다가 연세가 만 64세인데 이렇게 턱걸이를 한다는 거는 저는 굉장히 저한테는 고무적인 일이거든요.
예.
왜냐하면은 이거 선생님이 할 수 있으면 대한민국의 여자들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네요. 할 수 있겠죠.
네.
하면 된다, 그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은 모든 여자들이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진짜로요.
예, 예, 예.
그거를 선생님이 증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하면 되더라고요.
이 자리가 저한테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laughs> 하면 된다. 예. 예.
진짜로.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정말 어떻게 하실지 지금 구경 오신 분들도 많고 저기서 많은 분들이 다들 지켜보고 계시는데 기록이나 시간에 너무 이렇게 연연해 하지 마시고 평상시 하시던 모습 그대로 보여주시면은 저는 옆에서 조용히 보면서 응원하겠습니다.
아, 예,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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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아자! 가자!
자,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더 높게, 턱, 12, 안 올라가는 것 같아요. 12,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12,
그러니까 오늘 컨디션 15개 정도 나왔는데 컨디션이 그러네.
1분.
13, 14, 15, 턱, 턱, 16, 화이팅! 17, 18, 19, 턱, 안 올라갔어요. 19,
매달리는.
19개 2분, 20, 21, 22, 23, 턱, 23, 23, 안 올라가고 있어요. 네. 23. 아유, 걸음도 빠르시네요. 23, 3분. 화이팅! 24, 25, 26, 26, 27, 28, 29, 29.
컨디션이 아니야.
아이, 잘하고 계십니다. 자, 4분 대기, 4분 돼갑니다. 29개. 30, 31. 안 올라갔어요. 31.
너무 힘드세요?
컨디션이 아니네.
그거 카메라 제 거예요.
평소보다 안 되네.
예. 원래 다들 그러세요. 카메라 앞에서는. 31개 하셨습니다.
끝난 거예요?
아니요. 19개 더 하셔야죠. 32, 33, 34, 35, 36,
평소보다 안 나오네. 아유,
36개, 37, 38, 39, 40, 40개, 41, 42, 43, 44.
7분 30초 44개. 화이팅! 45, 46, 47, 48, 49, 50.
잘했어, 잘했어. 아, 평소보다 안 나오네.
팔굽혀펴기 가시죠.
이렇게 바로요?
네. 네.
6세트, 7세트 해도 7, 10개, 8개씩 올라왔었는데. 어우, 최악이네. 잠을 한숨 못 자서 되나?
시작하시면 돼요. 편하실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 피세요. 아홉, 40. 예. 푸시업 화이팅입니다. 40개.
40개 하셨어요. 천천히 하십시오. 11분 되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60. 화이팅!
화이팅!
20개씩 두 번만 하시면 되겠네요.
10분 안에 해야 된다니 다 넘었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상관없어요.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잘하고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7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쭉 펴세요. 아홉, 80.
20개만 하면 돼, 20개. 화이팅. 한 번 남아. 한 번, 한 번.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 쭉 펴세요. 열, 하나, 둘, 셋, 넷, 95, 96, 97, 98, 99, 100.
아, 힘드네요.
15분 안 걸렸어요, 그래도. 예.
아, 아유.
아, Kyoungbun 선생님. 아, 정말 대단하시네요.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여자분이신데 연세도 있으신데 이렇게 해내신다는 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평소보다 못한 것 같아요.
예. 다음번에 컨디션 좋을 때 한 번 더 불러주시면 제가 다시 올게요.
아유, 이거 어렵네요. 두 번은 힘들겠네. 어렵네요.
사실 이거 출연하시려고 막 몇 달 동안 연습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예. 예, 아, 어렵네요.
선생님 하셨으니까 이 대한민국의 여자들도 전부 다 특전사 갈 수 있습니다.
예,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전부 다 잘할 수 있네요, 정말.
예. 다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노력대로 하면 될 겁니다.
이거 보시고 나는 허리 아파, 나는 뭐 힘들어서 못해, 나는 뭐 발 아파 이러는 대한민국의 젊은 여자, 중년 여자, 뭐 할머니들 다 할 거 없이 지금부터라도 당장 네, 걸으면서 근력 운동 어떻게든지 일단 매달리고, 네, 네, 매달릴 줄 알면 시간이 걸릴 뿐이지 가능하다.
예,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늘. 예. 아, 그럼요. 매달리면 됩니다. 예, 예. 다음 순서가 또 있습니다. 예. 예, 가능하죠.
많은 분들이 꼭 운동 당장 시작하셔서 건강한 인생 건강한 노년 이룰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예. 노년에 약 안 먹기로 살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약을 안 먹을 순 없지만 덜 먹어야죠.
예, 노력하는 거죠.
<laughs> 아, 진짜로요?
저는 아직 안 먹고 있어요. 한 가지도. 예.
아, 혈압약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드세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laughs> 체력은 국력 화이팅!